이제 찍으세요. 처음 나오신 분은 오늘 다시 해보세요. 에너지는 그냥 다 흘러요. 아까 일반 명함 쥘 때, 지금 제 명함 쥘 때 에너지가 어떻게 다른가 보세요. 아까 똑같이 힘줘보세요. 이게 벌써 달라요. 이게 손에 내가 쥐면 알아요.
제가 힘줬어요. 너가 힘줬어요.
상관없어요, 그거는. 여기서 에너지가 흐르는 거예요, 그냥. 이거 박수 나오던데? 자, 이제는 이게 안 열려요. 이게 열리면은 이 보살님 이 손가락 부러져야 돼요. 자, 이번에는 이쪽에다. 네, 여기다. 내가 너무 세게 들었나. 자, 손을 다시 대시고, 손을 이렇게 대시고, 대시고. 자, 이제는 아니. 손을 쭉 뻗으세요. 힘을 있는 대로 줘보세요. 예? 지금 일반 명함을 주셨어요. 뒤에 보이시죠? 일반 명함을 주고 저는 이 보살님의 손을 새끼손가락으로 내릴 거예요. 새끼손가락으로. 힘을 있는 대로 줘보세요. 힘 주셨어요?
네.
다시 한번 해보죠. 그냥 내려가죠. 자, 이제 제 명함을 쥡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명함에서 기가 나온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냥 말로만 여러분 모르시잖아. 다시 쭉 뻗으세요. 주먹을 꽉 쥐세요. 아까하고 똑같이 힘주는 거예요. 이 에너지가 그대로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50명, 100명, 1000명이 상관없어요. 자, 아까 새끼손가락으로 내려갔어요. 이제는 택도 없어요. 이거로도 안 내려가요. 보세요. 똑같이 힘주세요. 주셨어요?
네.
꼭 주세요? 힘주세요?
네.
같이 나오던데? 이렇게.